여기가 지금까지 왜 안 유명한 거지? 같이 써야 되라고 말이 절로 나올 만큼 이십 년 지기 친구가 너 진짜 다리 얇아졌다고 피부 민감하다? 그럴 때 진가를 더 발휘하는 팩이에요. 요런 차이가 아니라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요? 이 브랜드 이거 좋다는 거 내가 알려야겠다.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오늘은 레모나들 안 유명한데 제품력이 진짜 너무 돌아방스여가지고 내가 이거 유튜버로서 소개 안 하면 안 되겠다 할 만큼 숨은 존좋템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미 뭐 사실 유명한 템들이 있을 수 있는데 유명하고 말고는 이제 사람 개인차니까 그거는 약간 감안을 해주시고 봐주세요. 그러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숨은 꿀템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는 아도르의 두피 앰플이에요. 이거는 샴푸를 한 다음에 뿌린 다음에 마사지를 하고 씻어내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그냥 두피에 좋은, 탈모에 완화에 좋은 제품인데 저는 머릿결까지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요거는 한번 내가 짚고 넘어가야겠다 했어요. 이 브랜드 제품을 제가 옛날부터 많이 써봤는데 정말 좀 헤어 이런 두피에 관해서는 진짜 제품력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 주변에 예쁘게 나이를 먹은 언니들을 보면은 꼭 하는 얘기가 있어요. 몇 개 꼭 해야 되는 관리들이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바로 모발, 요 두피거든요. 근데 제가 요새 제 두피가 조금 간지럽고 빠지고 이런 현상이 많아가지고 한 번은 이렇게 보더니 이렇게 휑한 거예요. 그 가르마가. 그때부터 제가 두피 관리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진짜 보는 사람마다 머리숱이 많아졌다 그러고 특히나 저 머리 해주시는 분들이 엄청 느끼시더라고요. 샴푸부터 뭐 먹는 것부터 많은 게 있었겠지만 그중에 하나 좀 도움을 받은 게 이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샴푸를 한 다음에 물기가 많은 머리에 섹션을 나눠가지고 다 계속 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사지를 해주는데 이게 머리카락에 붙어도 너무너무 부드럽고 떡지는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요 안에 두피 모발에 좋다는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한 번 사용을 하면은 일주일 동안 효과가 지속이 된다고 해요. 근데 한 번 사용할 때 솔직히 반병 정도도 안 쓰거든요. 정말 넉넉하게 뿌려도. 그래서 가성비적으로도 괜찮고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는 알려야겠다. 이 브랜드 이거 좋다는 거 내가 알려야겠다. 좀 사명감을 갖고 소개를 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이아이오의 웰링 워시 오프 팩입니다. 정말 레모나들 사람이 너무 맛있는 걸 먹거나 너무 뭔가 좋은 걸 발견하면은 말을 못하고 아! 막 이러잖아요. 저는 진짜 이런 팩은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보통 저는 워시오프 팩은 피지를 빼준다 하는 제품 아니면 사실 잘 안 쓰거든요. 뭔가 좀 자극이 가는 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 팩은 자극 따위, 진짜 자극 말도 하지 마세요. 자극 따위는 없는 씻어내는 팩인데도 엄청 촉촉하고 좀 지치거나 쓱난 피부를 굉장히 빠르게 진정을 시켜줄 수 있는 팩이에요. 제형이 너무 신기한데 약간 묽은 푸딩처럼 탱글탱글해요.
이 안에 어성초, 티트리, 병풀잎들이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들만 봐도 이 팩이 얼마나 진정이 진심인지 좀 아시겠죠? 정제수가 아니고 알로에베라 잎즙이 팔십오 퍼센트가 들어있어가지고 완전 수분 폭탄이에요. 그리고 일단 향이 진짜 너무 좋은 게 인위적인 느낌 하나 없고 되게 산뜻한 풀향? 이거 내가 피부 올리면 좋아지겠다, 뭐 산에 들어온 느낌이다 이런 정도의 너무 좋은 향이 나요. 이 팩이랑 붓이 세트로 들어있어가지고 이 붓으로 팩을 적당량 뜬 다음에 얼굴에 발라주고 십오 분 뒤에 물로 헹구면 끝이에요. 한 번만 사용해도 얼굴이 되게 맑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우리가 피부가 민감한 날은 팩 같은 걸 아예 안 붙이던가 아니면 수분팩 같은 것만 좀 해주잖아요. 근데 이 팩은 피부 민감하다? 그럴 때 진가를 더 발휘하는 팩이에요. 민감할 때 써야 되는 팩이다 이거죠. 이게 설명서에는 십 분, 십오 분 있다가 씻어내세요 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십 분까지는 정말 촉촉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 팩이 또 피지 조절이 돼가지고 유수분 난리 나서 막 피부 진짜 난리 난 날 있잖아요. 그럴 때 확실히 안정된 느낌을 많이 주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굉장히 편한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팩을 바르고 씻어낸다는 자체가 약간 좀 번거롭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근데 요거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할 만큼 진정이랑 수분을 한 번에 확 채워주는 효과가 <laughs> 너무 좋아요. 제가 진짜 뭔가 설명 중 이론적으로 말을 되게 많이 했죠. 뭔가 유명한 브랜드의 어떤 괜찮은 제품이 나왔으면은 아 이거 요래서 좋아요 저래서 좋아요 하고 넘어가거나 하면 되는데, 근데 요런 약간 생소한 브랜드, 요런 신박한 템들은 제가 <laughs> 더 알려줘야 된다. 제가 예전에도 진짜 뭐 하나 좋으면 이 브랜드 없어지면 안 된다 하는 마음으로 알거든요. 그런 마음이어가지고 오늘 말이 되게 많았습니다. 정말 트러블 피부들도 쓸 수 있는 진정에 너무너무 효과가 좋은 이아이오의 팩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멜린앤게츠의 베르가모 Hand and Body Wash입니다. 이거는 정말 같이 써야 되라고 말이 절로 나올 만큼 향이 너무너무 좋은 바디워시예요. 바디워시를 사용하면은 촉촉함 같은 거, 세정력 같은 거는 사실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그냥 쓰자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향에 되게 미쳐가지고 향이 좋은 것들을 많이 써봤거든요. 요즘에 빠졌어. 정말 저는 여러분 베르가못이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 큰 거 한 통을 다 비우고 요거를 이번에 새로 산 거예요. 굉장히 상큼하면서도 상쾌하면서도 깨끗하면서도 이런 향들이 다 들어가 있는 제가 좋아하는 향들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뽑았어요. 그리고 이 안에 보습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샤워를 하고 나서도 지금 환절기고 겨울이면 더 건조해지잖아요. 뭔가 당기거나 각질 일어난다 이런 느낌 많이 없던 것 같아요. 그래도 바디로션은 필수로 발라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런 거를 쓰면은 향수를 너무 쓰고 싶어서 혹시라도 이걸 써보시고 이거 비슷한 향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댓글로 조금만 알려주세요. 좋은 거지 같이 공유합시다.
그 다음은 여러분 약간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에고르바디의 슬림핏 허벅지입니다. 최모나 언니가 지금 운동기구를 소개한다고? 라고 하실 텐데 저 알잖아요. 나 프로 다이어터 그리고 십 킬로그램 뺀 사람, 에스엔에스에 이제 좋다는 거 정말 다 사보는 사람인데 운동기구를 <laughs> 얼마나 많이 샀겠어요. 하지만 여태까지 저희 추천템 영상에서 단 한 번도 운동기구를 보지 못하셨던 이유들은 제가 다 안 했기 때문이죠. 와, 근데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에스엔에스에서 산 다이어트 기기 중에 진짜 거의 갑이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제품이 이거예요. 저는 참 다이어트 지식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허벅지에 힘이 생겨야지 온 body가 잘 돌아가고 종아리도 얇아진다는 걸 알고 있어서 허벅지 좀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스쿼트 같은 거는 굉장히 한계가 있고 하기도 싫고 핸드폰을 또 봤어요. 근데 이게 딱 뜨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허벅지 사이에 딱 낀 다음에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주면 돼요. 엄청 강하지 않으면서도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저는 걷는 거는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근력 운동을 피티로 받고 이런 게 약간 병적으로 싫어요. 너무 그 공간이 답답하고 제가 하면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직까지는 합의 탈출을 하고 그런 건 아닌데 이십 년 지기 친구가 너 진짜 다리 얇아졌다고 하는 거면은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다이어트도 물론 다이어트지만 살 빼보면 알잖아요. 라인 같은 거는 운동을 하거나 뭐 어디 지방흡입 하는 게 아니면 라인이 안 사는데 와, 그런 라인 잡는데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담백하루의 오메가쓰리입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제가 영양제 영상을 얼른 해야 되는데 진짜 먹는 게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고심고심 하다 보니까 아직 못했는데 제가 이번 연도 가기 전에는 꼭 하겠습니다. 여튼 우리가 알겠지만 오메가쓰리 자체가 가격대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같은 오메가쓰리여도 그 급이 엄청 나뉘는데 이게 굉장히 급이 좋은 오메가쓰리예요. 그리고 하루에 딱 하나만 먹어도 돼서 편하고 그 오메가쓰리 이상한 거 하면 엄청 비린내 나는 것들 있거든요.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완전 알약이에요. 제가 유튜브 하면서 우리 남편 지인들도 많이 알게 돼서 이런 업계에 있는 분들을 되게 많이 알게 됐는데 건강식품 업계가 진짜 좋은 거는 좋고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안 좋아요. 요런 차이가 아니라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주변에서 좋다는 것만 먹는데 그게 요거였어요. 근데 제가 뭐 이거를 먹으면서 지금 몸이 엄청 건강해졌어요, 여러분. 막 대박이에요. 대박 막 이런 건 없는데 이거를 내가 왜 알려야 될 정도로 가지고 왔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비타민, 오메가쓰리, 그리고 뭐 마그네슘, 칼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냥 이런 거는 물 마시듯 숨 쉬듯 필수로 먹어야 되는 영양제다 이거예요. 이 오메가쓰리가 좀 많은 양을 먹지 않게 번거롭지 않도록 순도 팔십 퍼센트의 뭐 되게 좋은 오메가쓰리를 사용했다고 해요. 오메가쓰리는 꼭 먹어야 되는 거라 제가 아, 괜찮은 제품도 유산균처럼 하나 꼭 소개하고 싶다 했는데 가성비도 좋은데 제품이 좋아가지고 이거는 브랜드 없어지지 말아라. 우리 이제 레모나들과 채모나가 많이 먹겠다. 요런 정말 느낌 정도여서 제가 오늘 소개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라트리의 쿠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 이 브랜드가 그 장사의 신 채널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그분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되게 어려운 가게들을 도와주시는데 그때 요 라트리라는 가게가 나온 거예요. 근데 사연도 너무 슬프고 해가지고 쿠키를 주문했는데 제가 거의 두 달인가 <laughs> 있다가 받았거든요. 기다릴만 했다. 여기가 지금까지 왜 안 유명한 거지? 와, 진짜 마케팅의 힘이 되게 무서운 거구나라고 느꼈을 만큼 제가 무슨 쿠키를 <laughs> 이렇게까지 없어지면 안 돼, 이거 우리가 먹어야 돼 라고 소개를 하겠어요. 그 정도예요. 제가 이거를 주문한 이유가 이게 당뇨 환자들도 먹어도 되는 쿠키래요. 그 설탕이 들어있는데 몸에 흡수되지 않고 빠져나오는 설탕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쌀 쿠키였어요, 제가 주문한 것들은. 그러니까 왠지 몸에도 좋을 것 같고 내가 다이어트로서 저런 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솔직히 기대가 일도 없었거든요. 쌀 쿠키에다가 뭐 설탕도 다 몸 배출된다 그러지. 그냥 그 스토리가 너무 슬퍼서 주문하자 했는데 와, 제가 먹어본 쿠키 중에 거의 탑 쓰리 안에 들어가요. 사실 제 one pick은 요게 아니라 그 안에 마시멜로가 들어있는 초코맛 쿠키인데 그게 쌀 쿠키여가지고 먹어도 부대끼는 게 하나도 없고 꾸덕한데 많이 달지 않아요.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거의 육 년을 액세서리 쇼핑몰을 운영했던 완전 소상공인으로서 너무 우리 제품 괜찮은데 아무도 못 알아준다는 서러움을 알거든요. 이 브랜드 사장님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쿠키 진짜 맛있으니까 우리가 발굴 또 한 번 더 장사의 신 오빠가 해줬지만 우리가 한 번 더 발굴을 하자고. 그 다음 숨은 존좋템은 비얼라우의 향수입니다. 제가 인위적인 향을 싫어한다는 거는 저를 이제 봐오신 레모나들 알겠지만 역시나 인위적인 향수가 아니고 굉장히 릴렉스 되면서 정말 이 숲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을 주는 향수예요. 우디 같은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풀향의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향수인데 여러분 이거 대박이 비건 향수예요. 여러분 제가 감사하게도 향수 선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우리 레모나들한테 추천을 해봤자 일 년에 한 두 개? 뭐 많아야 세 개 뭐 이렇게 추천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시즌마다 제가 먼저 빠지는 향수들이 좀 있거든요. 이게 그 중에 하나예요. 요새 약간 뭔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지 이런 릴렉스 되는 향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되게 목이 많이 말랐던 향이 시원한 풀향, 역하지 않은 풀향이 나는 향수를 너무너무 찾고 싶었거든요. 정말로 이거예요.
이게 지금 어디서 테스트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처럼 그런 풀향을 너무 찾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정말 찾던 향입니다. 아, 제가 레모나도 오늘 선포를 많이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이 가기 전에 저의 향 추천템들도 한번 꼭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추천템은 질정입니다. 약간 이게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 브랜드 제품만 추천하는 거 아니고 저는 질정이라는 거를 약간 오늘 말을 하고 갈게요. 저는 여성 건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우리 그 여성의 생식기가 조금 피곤하거나 면역력 떨어지거나 그러면은 아프고 뭐 냄새가 날 수도 있고 병원에 갈 정도로 방광염이 걸릴 수도 있고, 제가 그래서 여러 가지 영상에 추천템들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 제가 진짜 아파가지고 질염이 계속 걸릴랑 말랑 걸릴랑 말랑 해가지고 제가 말씀했던 그 에센스 같은 것도 많이 하고 방광염 걸리면은 뭐도 먹고 했는데 이거는 약국에서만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정말 확실하게 한 방에 조금 좋아지고 싶다 할 때 제가 쓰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작은 알약처럼 생겼거든요. 그거를 잠 자기 전에 질 깊숙이 손으로 쑥 넣은 다음에 자고 일어나면 돼요. 이거를 딱 넣고 자고 일어나면은 아침에 팬티에 이 약들이 싹 다 묻어있거든요. 그러면서 약간 불쾌한 냄새들이나 불편했던 이물감이 굉장히 좋아져요. 제가 진짜 깊게 생각해보면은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이제 남자 가족들이랑만 살다 보니까 그 누구도 이거를 챙겨줄 사람이 없었어요. 저는 생리대를 어떻게 차는지 그 방법도 몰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내가 찾아보면서 알게 된 뭐 지식들이나 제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도 지금 영상에서 자주자주 얘기하는 게 혹시라도 저 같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 질정이라고 하는 거는 완전 질염이면 병원을 가야 되지만 약간 그 단계 그 전에 약국에서 쓸 수 있는 약이다. 대신에 여러분 이거는 약이기 때문에 약사 선생님한테 충분히 물어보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 상태가 어떤지 말하고 쓰셔야 됩니다. 레모나들! 오늘 많이 안 유명하지만 숨어있는 존좋템들 제가 소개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아마 뭐 유명한 템들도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알잖아요. 내가 지금 알았으면은 안 유명한 거다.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정신승리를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항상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답글 달도록 할게요. 오늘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